안녕하십니까. 여기는 강원도 강릉시 사천면 사기막입니다. 버스 종점 있는 곳인데요. 여기 지금 보이시는 주택을 소개를 해드리러 왔습니다. 여기는 대지가 143평이고요. 건축 면적은 26평입니다. 2014년에 지었고요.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로 지었고요. 난방은 기름 보일러를 사용하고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일단 그 내부로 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방이고 방 두 개 하고 욕실이
네. 욕실은 네, 하나기지 뭐.
하나인가요? 욕실이 하나 있고, 여기도 방이구나.
네, 네, 여기
그러니까 방이 이제 아까 그거하고 요거하고 두 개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작은 방이고,
네.
그리고 화장실이 여기 있고, 화장실도 뭐 크네요. 여기는
내가 어떡하니? 야, 니 여자는 한자고, 어머, 내 트럭을 내 책을 본다, 이러면 지금.
저쪽은 뭐예요? 다용도실이야?
다용도실. 이거 갖고 나갔어.
다용도. 여기를 이제 이렇게 붙였구나.
네.
난방은 뭐예요, 난방?
기름.
기름 보일러.
이것도 다 새로 붙인 거예요, 테라.
테라스라고 보면 되네.
예, 예.
테라스.
또 붙이고. 여기는 이제 평상 해놓고. 다용도실이에요, 다용도실.
바깥에서도 들어갈 수 있게. 김장하고 이럴 때 좋겠네. 세탁실이.
이리 와보세요. 이거 수도.
요거 수도는 마을 상수도인가요?
아니.
그럼 강릉시 상수도야? 여기 뒤에가 창고고.
네, 이거 이렇게 다 해서 살기 좋게끔 다 해놓고.
창고도 뭐 꽤 크네.
여기는 보이라. 이게 저기 탱크 하나 있는 거 내가 이거 하나 더 놨어.
보일러실.
세 개로.
탱크가 두 개가, 그럼 이게 총 5드럼짜리네?
예. 예.
두 개 포함하면, 그죠?
또 이렇게 다 만들어.
여기도 다용도실이네.
예, 살기 좋게끔 이렇게 만들어 놨어. 천년만년 살라고.
<laughs> 근데 왜 또 매매를 하셔?
천년만년 살라 했는데 애들이 한번 또 오고 이거 애들이 같이 살고 이것도 이게 다 이렇게 만들어 놨잖아.
예. 그러니까 여기를 이제 텃밭으로 해도 되겠다, 그죠?
예, 여기 만들어 놓고 채소 심고 뭐 상추 같은 거 심고.
앞쪽에도 뭐 충분히 쓸 수 있잖아. 앞쪽에도 뭐 밭으로.
장독도 이렇게 크다 그래.
장독대.
<laughs> 사람들이 와보면 좋아한다고. 네.
요것도 있네.
네, 그래서
앞쪽에도 뭐 저쪽에 뭐 밭이 뭐 조금만 해도 뭐 충분하겠네. 앞에 밭도
진짜 이거 열어놔야지. 따들이 이리 있다가.
백구가 있네. 백구가. 방 두 개, 욕실 하나, 거실 하나, 테라스 하나, 이렇게 있네요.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